적을 처치했습니다.
느낌이 좀 쎄한데. 오로라가 약간 좀 부담스러운 놈인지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승에 대해 말해봐. 내가 가볼 수 없을지도 모르니.
저걸로, 야, 저걸 안 잡는 건 좀 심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락한 왕의 동맹들.
오케이. 달려들어.
죽음을 두려워하지.
자, 느긋하게 갑시다. 알아서 잘 버티시겠죠? 이번 판은 그쪽 템트리로 갈 겁니다. 히바라기로. 히바라기로 가서 최대한 버티는 거 위주로 갑시다. 근데 상대방이 슬슬 제드가 이제 올 타이밍이 됐는데, 제드가 솔직히 말해서 그거 정글이라서 우리가 좀 괜찮긴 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뭐 비교가 좋았죠? 먹었으니까 바로 백.
통에 차인
한 번만 터트리도 이득. 바텀은 뭐 비등비등하고 정글에 좀 차이가 나네요.
이 혈, 이 땅을 정화하는 하찮은 대가에 불과하다.
잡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답을 봐야 해.
사실 상대방 뭐 집갈 타이밍을 하고요. 우린 여기서 한 칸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이 망령들을 종말로 인도하는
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좀 예상외인데. 뒤로 쭉 빠집시다.
저주는 생명을 거부하고 죽음.
뭐 다 먹진 못했지만 뭐 나쁘지 않았죠. 안돼. 나이스. 와, 지리네.
한때 군도는 천국이었다.
하지만 우린 간다.
이제 죽게 될
와, 이거는 좀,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래, 뭐 용이라도 먹어라 얘들아. 뺐으면 대박이었는데, 아, 궁이가 뭐고 하나도 못 빼고 그냥 죽어버렸어. 나이샤 나이샤.
적이 전장의
와,
보인다.
야, 호응 지리네. 이게 라인 밀고 토끼고 라인 밀고 토끼 해야겠다. 와, 근데 진짜 그 글러브는 속도가 장난 아니다.
기나긴 여정
가긴 가야겠네요, 이거는. 이번에 안 가면 우리 편 욕먹겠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음은 부패하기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왜 니가 글로 가냐. 오케이, 오케이.
영혼은 차고 넘치는
사이드는 저거 이쪽으로 이렇게 유령으로 밀어버리고 우리가 그냥 여기 그냥 합류만 해놓읍시다. 싸우진 말고.
전장의 지배자.
가라 유령. 아니, 진짜 대박이다. 잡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미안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통곡의 메아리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유령 한번 푼 걸로 돈 많이 벌어준다. 야, 유령 한번 푼 걸로 이 정도 효과라면, 야, 이제 뭐 유령 그냥 무한대로 풀어도 되겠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잘 밀어붙이네. 우리 케이틀린 제일 잘한다.
자들이 날
크게 들어가지 맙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님이 죽어있구나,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포탑 깼으니까 뭐 돌아갑시다.
안개 여왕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씨. 수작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이유가 있을까요, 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오케이!
떨어져 나간 살.
풀어버려. 아하하! 슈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케이틀린 죽었다. 야, 케이틀린 일부러 죽네. 야, 케이틀린 지린다. 이게 보니까 딱 죽는 그게, 아, 이제 나 이제 1,000원 딱 쌓였어. 서포트에게 죽어야지. 대헷? 좀 이런 느낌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게 보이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코리아? 됐다!
천사 한 명이 게임을
됐어! 완벽했다. 어그로 널어.